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분석해볼 자료는 정말 특별합니다.
네, 그렇죠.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질문, 바로 그 자체가 오늘의 자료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질문을 받고 아, 이거다 싶었죠.
질문이 이랬습니다. 상추의 효능과 부작용, 그리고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을 딱 듣는 순간 정말 무릎을 탁 쳤습니다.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이게 그냥 상추 좋아요 이런 단편적인 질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 가지 주제를 완전히 내 걸로 만들기 위한 가장 완벽한 로드맵을 담고 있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의 구조를 그대로 따라서 저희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질문이 오늘의 탐사 가이드인 셈이죠.
네, 단순히 상추에 대한 사실 나열이 아니고요.
네.
당신의 질문이 얼마나 날카롭고 또 중요한 지점들을 짚어냈는지 그 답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기준이죠. 바로 효능.
효능.
상추는 우리에게 어떤 이로움을 주는가? 이 질문은 모든 탐구의 시작점이거든요.
내가 왜 여기에 시간과 관심을 쏟아야 하는가? 그 이유를 찾는 과정?
바로 그거죠.
그렇죠. 사실 뭐 건강에 좋으니까 이 정도는 누구나 알잖아요.
당연하죠.
그래서 저희가 좀 더 깊이 들어가 봤습니다. 혹시 고대 로마 황제들이 상추를 어떻게 썼는지 아세요?
아, 그 이야기 흥미롭죠.
아주 호화로운 저녁 만찬이 끝나면 꼭 디저트처럼 상추를 먹었다고 해요.
바로 잠을 잘 자기 위해서요.
맞아요.
근데 그게 그냥 오래된 미신이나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요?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그럼요. 실제로 근거가 있습니다. 상추, 특히 그 줄기를 자르면 하얀 즙 같은 게 나오잖아요.
네네, 나와요.
거기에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락토카리움이요?
네. 이게 구조가 소량의 아편하고 좀 비슷해서 진정 효과랑 최면 효과를 내요. 그래서 상추 아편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럼 우리가 보통 그냥 버리는 그 두꺼운 줄기 부분에 핵심 성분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바로 그겁니다.
잎사귀만 열심히 먹은 저는 지금까지 뭘 한 거죠?
하하, 바로 그 포인트예요. 물론 잎에도 성분이 있지만 그 락투카리움은 줄기 부분에 훨씬 더 많이 농축돼 있거든요.
와.
그러니까 앞으로 상추 드실 땐 줄기까지 꼭 드시는 게 좋겠죠? 로마인들의 지혜가 수천 년을 넘어서 우리한테 팁을 주고 있는 셈이에요.
이야, 그럼 쌈 싸 먹을 때도 줄기 부분부터 입에 넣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와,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 저는 또 상추하면 그냥 흐물흐물한 채소 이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의외의 사실이 또 있더라고요.
어떤 거죠?
제가 진짜 완전히 무시했던 양상추요. 동그랗게 생긴 거.
아, 양상추. 영양가 없다고들 많이 생각하시죠?
맞아요. 저도 그랬는데 이게 수분 함량이 무려 96%에 달한다고 해요.
맞습니다. 사실상 씹어먹는 물이라고 할 수 있죠.
씹어먹는 물이요?
네, 오이나 토마토보다도 수분 함량이 높아요.
그래서 등산이나 운동 후에 물이랑 같이 양상추 샐러드를 먹으면 전해질이랑 수분을 동시에 보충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영양가 없다고 무시할 게 아니죠. 목적에 따라서는 최고의 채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색이 짙은 상추, 예를 들면 로메인 상추 같은 거요?
네, 로메인?
여기에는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정말 풍부하더라고요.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방금만큼은 아니지만 웬만한 채소보다 훨씬 함량이 높아요.
네, 정리하자면 상추의 효능이라는 게 단순히 비타민 많다 수준이 아닌 거죠.
네, 줄기를 통해서는 천연 수면 유도 효과를, 양상추를 통해서는 뛰어난 수분 보충을, 그리고 짙은 잎을 통해서는 시력 보호까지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정말 다양한 가치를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점들을 알고 나니까 당신이 던진 두 번째 질문이 얼마나 현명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렇죠. 바로 부작용, 즉 숨겨진 대가는 없는가 하는 질문이죠. 모든 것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으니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특정 약을 복용하는 분들에게는요.
약을 복용하는 분들이요.
네, 상추에 가장 주목해야 할 부작용은 풍부한 비타민 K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비타민 K가 혈액을 응고시키는데 아주 필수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피가 났을 때 멈추게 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기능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심장질환 같은 걸로 피를 묽게 만드는 항응고제, 대표적으로 와파린 같은 약을 복용하는 분이 있다고 생각해보죠.
네.
이 약은 비타민 K의 작용을 방해해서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요. 그런데 갑자기 상추를 평소보다 엄청나게 많이 먹어서 체내 비타민 K 농도가 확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약의 효과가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피를 묽게 만들려고 약을 먹었는데 상추가 반대로 피를 굳게 만드니까요.
정확합니다. 약효가 급격히 떨어져서 혈전 위험이 다시 높아질 수 있어요.
와, 이건 위험한데요.
그래서 와파린을 복용하는 분들께는 상추를 포함한 녹색 잎채소를 먹지 말라가 아니라 매일 꾸준히 일정한 양을 섭취하라고 교육합니다.
네. 아, 오히려요.
네. 체내 비타민 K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서 약물 용량을 안정적으로 조절하기 위해서죠. 이건 정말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예요.
와. 단순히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일관성의 문제였군요. 이건 정말 알아둬야겠네요.
꼭이요.
그럼 그런 심각한 경우 말고 좀 더 일반적인 부작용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갑자기 막 건강 챙긴다고 평소에 안 먹던 샐러드를 한 그릇씩 먹기 시작하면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함을 느끼는 분들 있죠.
네, 있어요.
상추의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장내 미생물들이 갑자기 늘어난 식이섬유를 분해하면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거죠.
아하.
물론 이건 장에 적응하면 점차 나아지는 현상이고요.
그리고 이건 부작용이라기보다 위험에 가까운 이야기인데 상추는 주로 날 것으로 먹다 보니까 식중독균에 노출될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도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특히 뭐 대장균 같은 것들이요.
맞아요. 흙이나 오염된 물에서 자라면서 균에 오염될 수 있고 유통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그래서 상추를 먹을 때는 흐르는 물에 한 장 한 장 꼼꼼하게 씻거나 아니면 식초를 몇 방울 푼 물에 잠시 담갔다가 헹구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죠. 효능을 챙기려다 탈이 나면 안 되니까요.
그럼요.
자, 이제 당신의 질문 여정, 그 마지막 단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번째 질문이 탐구의 깊이를 완성시킨다고 생각해요.
저도 동의합니다.
상추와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이건 상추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상추가 포함된 식탁의 생태계 전체를 보라는 시도거든요.
맞습니다. 어떤 음식도 혼자 존재하지 않죠. 늘 다른 음식과의 관계 속에서 그 가치가 달라지니까요.
네.
그런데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역으로 같이 먹으면 아주 좋은 것부터 이야기하는 게 더 흥미로울 것 같아요.
오히려 시너지를 내는 조합이요? 궁금한데요.
바로 기름, 그러니까 지방입니다.
기름요?
네, 특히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것들이야.
아,
아까 로메인 상추에 눈에 좋은 베타카로틴, 즉 비타민 A의 전구체가 풍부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리고 혈액응고에 중요한 비타민 K도 있고요. 이 두 가지 비타민의 결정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요? 뭘까요?
바로 지용성 비타민이라는 겁니다.
지용성.
말 그대로 기름에 녹는 비타민이라서 지방이 없으면 우리 몸에 거의 흡수가 안 돼요.
네.
따라서 상추 샐러드를 먹을 때 드레싱 없이 채소만 먹는 건 가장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A와 K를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죠.
세상에. 저는 건강 챙긴다고 일부러 드레싱 없이 샐러드 먹은 적 되게 많았는데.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
그게 오히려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행동이었다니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렇죠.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 기름진 드레싱이 사실은 영양소 흡수를 돕는 열쇠였던 셈입니다.
와.
좋은 지방이 포함된 드레싱을 적절히 곁들이는 건 아주 현명한 방법이에요. 식탁의 생태계라는 말이 딱 들어맞죠. 어떻게 짝을 지어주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그럼 이제 원래 질문으로 돌아와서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은 조합도 알려주시죠.
네, 대표적으로 옥살산이 많은 음식과의 조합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옥살산이요? 그게 뭔가요?
옥살산은 우리 몸에서 칼슘과 결합해서 결정을 만드는데요. 이게 쌓이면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결석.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나요?
시금치가 대표적이고요. 근대, 비트, 견과류, 참깨 등에도 많습니다.
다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것들인데요.
맞아요. 다행히 상추 자체에는 옥살산 함량이 매우 낮아요.
네.
하지만 건강 샐러드를 만든다고 시금치, 아몬드, 참깨 드레싱을 듬뿍 넣고 상추를 섞는다면 신장 결석에 좀 취약한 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조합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각자는 좋은 음식이지만 생태계 안에서는 서로 충돌할 수도 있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와, 정말 어떤 것도 단독으로 평가해서는 안 되겠네요. 효능, 부작용, 그리고 상호작용까지. 당신이 던진 이 세 가지 질문의 틀을 거치고 나니까 상추라는 흔한 채소 하나가 완전히 새롭게 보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비단 상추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마주할 세상의 모든 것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지식 탐구 도구예요.
아,
새로 나온 스마트폰을 살 때도 기능, 즉 효능만 볼 게 아니라 알려진 문제점, 즉 부작용과 내가 쓰는 다른 기기와의 호환성, 즉 상호작용까지 따져보는 것과 똑같죠.
자, 오늘 저희는 당신의 질문 덕분에 아주 깊고 흥미로운 탐사를 마쳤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로마 시대의 지혜부터 현대 영양학의 복잡한 상호작용까지 상추 한 장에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을 줄은 몰랐네요.
당신의 질문이 얼마나 훌륭한 출발점이었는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1단계, 이것의 가치는 무엇인가? 효능. 2단계, 숨겨진 위험은 무엇인가? 부작용. 3단계, 주변과 어떤 관계를 맺는가? 상호작용. 이 세 가지 질문의 힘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낸 답변들이 당신의 식탁을 더 풍성하고 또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모든 탐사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하나의 질문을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질문이요?
네, 우리는 오늘 당신의 질문을 따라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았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어떻게입니다.
어떻게라니요?
앞으로 이 훌륭한 질문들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답을 어떻게 찾아 나가시겠습니까?
아,
상추의 효능에 대해 어떤 글은 만병통치약처럼 이야기하고 어떤 글은 과장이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당신은 어떤 출처를 신뢰하고 어떤 기준으로 사실과 거짓을 구별하시겠습니까? 훌륭한 질문을 던지는 능력은 이미 증명하셨습니다. 이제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찾아내는 분별력을 기르는 것, 그것이 아마 당신의 다음 탐사가 되지 않을까요?